여러분 안녕하세요. 이박사 댄스티비의 이효연입니다. 반갑습니다. 구정연휴 시작됐는데요. 잘 보내고 계시나요? 저희는 지금 시골 내려가고 있는 길이에요. 고속도로인데요. 좀 차 밀릴까봐 아침 일찍 출발했더니 차 안 밀려요. 이렇게. 네. 속도 괜찮게 내고 있죠? 어, 금방 도착할 것 같아요. 어, 이번에는 그 친정 먼저 들렸다가 이제 조금 연휴 지나고 나서 우리 또 시부모님께서 지나고 나서 오라 그래가지고 친정 먼저 가고 있는 길이거든요. 그 이 코로나 때문에 시골도 편하게 못 가고 이런 게 좀, 좀 안타까운 일인데 얼른 코로나가 지나갔으면 좋겠어요. 그죠? 어, 너무 많이 확진자가 나와서 다들 걱정 많으실 텐데요. 사실 우리 그 학원 운영하시는 여러 선생님들, 원장님들 모두 다 살 얼음판 지금 걷고 있으실 텐데 우리 같이 힘내고 좀 씩씩해졌으면 좋겠어요. 그 만만치 않죠. 지금 델타 지나서 오미크론인가? 그 다음에 또 세 번째 뭐였죠, 원장님?
실패했어.
어?
실패했어.
네, 그렇게 뭐 강력한 게 또 온다 그러네요. 그래서 사실 좀 걱정도 많이 되고 그러는데요. 어, 의기소침하지 말고 우리 조금 씩씩하게 좀, 어, 용기도 내고 좀 했으면 좋겠어요. 채널에 영상 좀 안 올라와서 궁금해 하신 분들 계실 텐데요. 제가 면접 그 준비해야 되는 게 있어가지고, 어, 그 핑계로 조금 자체 휴가 보냈습니다. 연휴 끝나면요, 또 이렇게 박차를 가해서 또 추진력 있게 또 영상 찍어서 올려드릴게요. 여러분 또 영상에서 만나 뵈면 될 것 같아요. 운전은 원장님이 하고 계셔가지고 이렇게 편안하게 영상 찍고 있네요. 원장님 인사하세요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<laughs> 그 여러분들 연습하시면서 또 어떤 것들이 궁금하신지 그런 거 있으시면 댓글에 좀 달아주시면요. 어, 추후에 또 영상 찍을 때 그거 또 도움 되시게 영상 올려드릴게요. 어, 영상 올리면서 어쩔 때는 이렇게 또 그 안 좋은 댓글 달리거나 이럴 때 있거든요. 근데 그럴 때 우리 또 옆에서 원장님이 아니 뭐 모든 사람이 너를 다 좋아할 수 없지 않느냐 이렇게 해가지고 용기 내서 영상 찍고 있거든요. 그래서 사실 영상 찍다 보면 또 부족한 점도 있죠. 그러면서 저도 사실 영상 찍으면서 공부도 하게 되고 그러거든요. 그래서 또 뭐 영어 스펠링 또 틀린 거 없나 확인하고, 그래도 또 나와요. 막 어쩔 때는 막 밤에 이렇게 편집하다 보면 비몽사몽 해갖고 그 여러 명한테 모니터링 해달라고 해도 그것도 다 못 잡아낼 때가 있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실수할 때도 있고 그런데, 어, 뭐 그러면서 또 성장하는 거 아니겠어요? 그죠? 예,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일 년 또 넘게 이렇게 운영하고 있는데요. 미흡한 점 있으면 조금씩 채워나가는 거죠, 뭐. 그쵸? 그래도 응원 열심히 해주시고 또 주위에서 처음 만나신 분들이 영상 보고 오셔서 되게 반갑게 인사해 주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. 우리 꼭 그 회원님 아니시더라도 그러면은 어, 진짜 보람도 느끼고 그럴 때 있어요. 터널에 조명이 있으니까 막 얼굴이 이뻐 보이네. <laughs> 뒤에는 우리 또 아들하고 딸하고, 아, 따님은 주무시고 아드님은 또 핸드폰하고 계시고 그러네요. 어, 다들 그 연휴 어떤 계획 갖고 계신지 모르겠네요. 저도 지금 친정에, 어, 몇 달 만에 또 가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코로나 때문에 가족들도 자주 못 만나고 지인들하고도 못 만나고, 우리 같은 경우에는 정말 파티도 마음 편하게 지금 못하고 있잖아요. 그래서 정말 힘든 나날을 보내고 있는데요. 그 쉽게 지나갈 것 같지는 않고 우리가 조금 더 어려운 시기를 조금 더 보내야 되지 않나, 이렇게 좀 앞날이 좀 우울한 것 같기도 한데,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또 씩씩해져야 하니까 여러분들 서로 힘내자고 으쌰으쌰 했으면 좋겠어요. 어, 여, 여하튼 여러분, 어, 지금 일요일인데요. 어, 월요일, 화요일, 수요일 연휴, 건강한 연휴 보내시고, 또 이렇게 이동하셔야 되시는 분들은 운전 조심하시고요. 우리 모두 건강하게 또 삼 일 보내고 다시 만날게요. 자, 여러분, 그러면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복 많이 받으세요.